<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오늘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어, 이십구 일차입니다. 건강은 진리다. 어, 오늘 얘기할 내용은 어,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늘 했던 그 잠재의식이라는 거는 어, 현대과학으로 사실 설명이 안 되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만들었던 거는 잠재의식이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루, 뭔가를 다 이룰 수 있다는 게 이게, 이게 이제 우리가 이 잠재의식을 그러니까 커피 한 잔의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방향은 어, 잠재의식한테 긍정적인 걸 주고 긍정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는 건데, 이 건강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미국의 유명한 어, 박사가 있었답니다. 유명한 그 정신요법의 개척자로인데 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미국의 킴비라는 박사인데요. 이분은 이제 지적인 환자를 치료할 때나 뭐 여러 가지인데 잠재의식의 본질을 통해서 그걸 기도를 했답니다. 그래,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정말 신적인 영역을 하는 건 이제 그리스도 같은 어떤 그 예수님과 같은 부-, 그런 치유를 이분이 가능한 거는 이런 잠재의식을 통해서 이룰 수 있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항상, 항상 그 긍정적인 마음을만 먹으면 되는 거죠. 나머지는 잠재의식이 다 해주기를 해줄 거니까 그런 마음으로 오늘 시작을 해볼게요. 어, 첫 번째는, 음, 그렇죠. 첫 번째는, 어, 좋은 신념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든다. 그렇죠. 여기 보면 이제 미개인이나 아주 유치한 사람을 믿게 만-, 하려고 그다지 하지만 현대과학을 맹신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이게 설득하기 쉽지 않아서 이제 미국의 유명한 정신요법의 개척자 퀸비 박사가 환자에게 철저하게 논쟁에서 좀 보-, 논쟁에서, 어, 잠재의식의 어떤 본질을 통해서 환자를 납득할 수 있다는 만들었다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퀸비 박사는, 어, 기-, 치유는 기초의 신념을 바꾸는 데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치-, 그, 그런 부분을 통해서, 그러니까 잠재의식은 사람의 육체와 모든 기관을 창조했으므로 치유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음, 두 번째 얘기입니다. 음, 두 번째는 잠재의식을 통해 병을 치료, 치, 이제 치료한다고 했어요. 여기 보면 잠재의식은 신체의 기관 모두 창조를 했으며 치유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들었으니까 치유하는 것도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할 거는 건강한 내 모습이 우리의 진정한 모습인데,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기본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유일한 원리라는 거는 어, 이 그 마음속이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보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잠재의식은 우리를 만드는 거고, 만들었으니까 치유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재된 어떤 치유력은 우리 모든 기관에, 기관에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 만든 거 세포, 뭐 신경, 조직 완전한 형태로 왔기 때문에 어, 건강한 모습으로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나 아파, 아파, 아파 이러면 이럴수록 우리 몸은 더 망가진다는 거죠. 병 들어가고. 그런데 나의 건강한 모습 이런 거 뭐 계속 꾸준하게 갖고 있으면, 왜냐면 원래대로 우리가 그 태어났기 때문에 그거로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치료, 그러니까 치료자의 믿음이 환자의 체험 속에 부활하게 된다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그 자연과학에 있으면 신뢰하는, 이제 환자들은 신뢰하는 게 있어요. 뭐, 이렇게 의사들이. 근데 그것도, 왜냐면 의사들도 모르는 영역이 있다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떻게 보면 이제 미신이겠죠. 그래서 낡은 사고방식인데 그런 것도 벗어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치료자 믿음이 환자의 체험 속에 부활하는 거고, 그렇게 이렇게 해서 컨비 박사는 보행이 불가능한 노인을 갑자기 일어나게 하는 등 그리스도간 힘을 보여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건강한 진리다. 그러니까 우리를 만드는 거는 잠재의식이고, 이 잠재의식한테 우리는 그 신경세포 모든 걸 우리가 갖고 있었던 처음 상태로만 생각하면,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건강하게 살 거라고 지속적으로 잠재의식을 넣다 보면 그 잠재의식은 그 이전 상태로, 그러니까 우리가 아프지 않는 상태로 항상 유지시켜 둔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생뚱맞고 뭐 종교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항상 그런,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만들었던 잠재의식에게 우리의 원래 상태로 가지기 위한 그런 지속적인 얘기. 그리고 이건 한 번의 생각으로는 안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이 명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명상. 그래서 건강한 모습이 우리의 진짜 모습이다. 그 병은 우리의 몸을 건-, 못하는 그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부정적인 마음을 버리고, 그러니까 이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더 얘기할게요. 우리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현재의식, 그 다음에 잠재의식. 잠재의식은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잠재의식이 있으면 이 잠재의식이 있는 이 마음을 먹기 힘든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마음 먹기 따라, 인생은 마음 먹기 따라 다르다. 그 말은 뭐냐면 이 잠재의식이 있는 마음에 따라서 바뀐다. 그러면 우리는 이 현재의식이 우리의 잠재의식을 가게 되는 길을 막는 거죠. 이 벽을 스스로 우리가 키운다는 거죠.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이 잠재의식을 주고 잠재의식이 이그대로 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그러니까 이제 그 아웃풋을 내는 거죠. 그, 그, 그런 비로소 진정한 이 못하네요. 어, 치유가 된다는 거죠. 치유가, 치유가 된다는 거고. 그래서 오늘 결론은 우리는 잠재의식이 우리를 만들었고 잠재의식 치유하는 방법도 갖고 있다. 그 치유하는 방법은 뭐냐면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건강한 우리의 모습을 생각을 해서 매일매일 생각하면 우리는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결론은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또 내일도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항상 건강한 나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어, 오늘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